제주에서 닭고기를 공급하는 육계 농가는 마흔네 농가로 닭 백만 마리를 기르면서 하루 평균 만 오천에서 이만 마리분을 공급해왔습니다. 그런데 지난 일월 에이아이 발생 이후 다른 지방 가금류 반입이 금지되면서 현재 도내 육계 농가가 확보하고 있는 닭은 다섯 개 농가에 십만 마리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오 일쯤 뒤면 바닥이 나는데요. 상황이 심각하자 제주도는 에이아이가 발생하지 않은 경남 일부 지역에서 이십여만 마리를 긴급 반입했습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충분한 양이 아니어서 수급 차질이 우려되는데요. 왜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지 원인과 해법을 김찬년, 박주연 기자가 심층 취재했습니다.
경상남도에서 부화된 병아리 이천오백 마리가 항공편을 통해 제주에 들어왔습니다. 도내 닭고기 수급에 차질이 생기면서 제주도가 이틀 동안 일시적으로 반입을 허용한 겁니다.
그래도 별로 기분 안 좋죠. 이제 들어오니까 장사를 못 하고 있으니까 다.
닭고기도 이십이만 마리가 들어와 육가공업체도 모처럼 바빠졌습니다. 숨통은 조금 트였지만 확보한 물량이 십 일치밖에 되지 않아 여전히 불안합니다.
반입금지 조치가 이게 완전히 해결이 되지 않으면 저희가 지금 그 십 일에서 십이 일 이후에는 다시 또 이런 그 닭고기가 고갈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도내 식당들은 울상을 넘어 문을 닫을 지경입니다. 이 식당은 하루 오백 명 정도 예약 문의가 오지만 다음 주 예약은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이달 말로면 이제 그 이 닭이 없어서 우리도 문 닫을 형편이고, 그렇다고 이거 뭐 하루아침에 그 메뉴를 바꾼다는 것도 상당히 힘들고 그래서 지금 막막하고.
근본 원인은 자급률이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 현재 도내 닭고기 자급률은 오십 퍼센트, 병아리가 될 종란은 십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지난 십 년 동안 모두 다섯 차례, 이 년에 한 번꼴로 다른 지방에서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했고 심각한 수급 차질이 되풀이됐습니다. 이천팔 년에는 팔십육 일 동안 반입이 금지됐고 이천십 년에는 백이십일 일, 올해도 육십 일 넘게 들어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방에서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할 때마다 같은 문제가 되풀이되고 있는데 해결 방법은 없는지 박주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닭고기를 자체 생산하려면 종계장과 부화장, 육계 농장이 있어야 합니다. 도내에 하나뿐인 종계장에서는 씨암탉을 만들 종계용 병아리를 다른 지방에서 들여와 키운 뒤 종란을 생산한 다음 부화장으로 보냅니다. 도내 두 군데 부화장에서 생산된 병아리는 육계농장 마흔네 곳에 공급돼 육계를 생산합니다.
하지만 도내 종란 생산량이 십사 퍼센트에 그쳐 대부분은 다른 지방에서 들여오고 있고 종계용 병아리는 백 퍼센트 의존하다 보니 다른 지방에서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하면 생산 기반이 무너지는 겁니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종계용 병아리와 종란을 생산하는 씨닭인 원종닭의 경우 전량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농촌진흥청 국립축산과학원은 십 년 넘는 연구 끝에 토종닭을 개량한 우리맛닭을 개발했습니다. 현재 도내 일부 농가에서도 씨닭을 공급받아 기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매년 한 오십억 원 정도 수입을 하게 되는데 우리 입맛에 맞는 닭고기를 우리 국민들이 활용할 수 있고 또한 그 우리의 귀중한 유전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우리 맛닭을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다른 지방에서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하면 반입이 금지되기는 마찬가지. 제주도 축산진흥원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제주 재래닭을 이용한 씨닭 개발에 나섰습니다.
아직은 초창기입니다만 앞으로 이게 자급률을 높일 수 있다면 지금처럼 반입금지 이후에 도내 양계 농가의 어려움이 앞으로는 많이 해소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간의 연구와 예산 지원이 필수적이지만 지금까지 축산 정책을 보면 가능할지 의문입니다. 제주도가 이천칠 년 이월에 발표한 제주 가금산업 중장기 발전 대책. 삼 년 동안 백억 원을 투입해 닭고기와 계란, 오리고기를 백 퍼센트 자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사십억 원을 투입하는 핵심 사업인 종계장 건설이 주민 반대로 무산되면서 백 퍼센트 자급 대책은 흐지부지 됐습니다. 지난해까지 사업비 백삼십억 원이 투입됐지만 대부분 시설 개선에 집중됐고 외부에 의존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근본 대책은 마련되지 않고 있습니다. 엠비씨 NEWS 박주연입니다.